벌써 7번째를 맞이하는 패치의 덱탐구, 이번 소개해드릴 덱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컨덱인 컨법입니다. 컨트롤 법사의 기본적인 이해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우선 컨법의 특징은 압도적인 양의 광역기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모든 컨덱들 중에서 필드 컨트롤이 가장 강력한 덱 중 하나입니다. 초반을 광역기와 버티기 하수인들로 넘긴 뒤 후반을 무거운 하수인들과 무지막지한 뒷심을 보여주는 죽기를 바탕으로 이기는 승리 플랜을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 덱은 두억시니 주술사와 토큰 두루를 제외한 모든 덱을 상대로 준수한 승률을 보여주며 플레이하기에 따라서는 무상성이라고 불릴 만큼 다재다능한 덱입니다. 하지만 핸드 의존도가 심하며 드로우가 말렸을 경우에는 맥없이 패배하는 경우도 존재하긴 한답니다. 익숙해지기만 한다면 플레이 방법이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컨트롤 종류 덱에 처음 도전하신다면 이 덱으로 시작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클래식 컨법과는 다르게 켈레세스를 채용한 버전도 있지만 이 영상에서는 클래식 컨법을 메인으로 다룹니다. 아무래도 켈레세스 컨법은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이 보이며 클래식보다 명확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진 않아요. 제가 돌려보고 가장 좋았던 덱 리스트는 역시나 밑에다가 적어놓을 테니 그럼 이번에도 기운차게 출발해보도록 합시다. 우선 어그로 덱을 상대하면서 신경 써야 할 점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덱은 드로우가 까마귀와 사티로스를 제외하고는 전무하기 때문에 첫 핸드가 가장 중요합니다. 상대가 어떤 덱이고 내가 선공인지 후공인지도 고려를 하시면서 멀리건을 신중하게 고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선 기본적으로는 파멸의 예언자, 바위언덕 수호병, 용분, 까마귀 전령을 1순위로 짚고 갑니다. 이 카드가 잡혔고 후공인 경우에는 죽기까지 킵을 해보시는 걸 생각해보세요. 법사의 죽기는 9코에 칼로 변신을 할 때 가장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4코스트까지는 종마리와 자그마한 도발들을 툭툭 던져주면서 적당히 상대방의 하수인을 막으며 용분 타이밍부터 광역기를 사용하시면서 필드를 거의 매턴 정리해 나가시면 됩니다. 어그로 덱을 상대하실 때 중요한 게 바로 비전기술병과 광역기를 같이 사용하는 것인데요. 필드 정리를 하더라도 피가 낮은 상태라면 그냥 얻어맞다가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 방어도로 싸우면서 플레이를 하셔야 합니다. 두 가지 팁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 광역기를 너무 아끼지 말아주세요. 이 덱은 광역기가 총 9개가 있는 덱입니다. 뭔가 쓰기 애매한 필드를 만나셨을 때 핸드가 너무 적은 게 아닌 이상은 과감하더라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광역기를 아끼는 것보다 초반에 최대한 딜을 안 맞는 게 중요합니다. 어차피 초반을 버티면 후반에는 죽기로 한방 역전이 가능하기 때문이지요. 두 번째로 덱이 항상 무슨 주문이 몇 장 남았는지 카운팅을 해주세요. 용분을 사용하실 때 가장 낮은 코스트의 주문이 나온다고 가정을 하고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덱에 변이 한 장과 눈보라 두 장이 남았다면 용분은 4뎀 광역기라고 생각하시고 플레이해주셔야 합니다. 위험한 상황에서는 도박수를 던져야 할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용분의 기대값은 최소로 설정하고 플레이를 하셔야 광역기를 쓰고 나서도 하수인이 필드에 남는 불상사를 피할 수 있답니다.
직업별 팁으로는 도적을 상대하실 때는 수액을 들고 가보세요. 2코의 무기를 끊어준다면 상대방의 폭력배 타이밍을 늦출 수 있답니다. 홀수기사를 상대하실 때에는 수액을 7코스트까지 아껴주세요. 넓적화를 단번에 끊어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요즘 어그로 덱들은 5코스트의 곰팡이 술사를 기준으로 파워가 폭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5코스트 전에 동전 광역기를 통해서 필드 클리어를 해놓는 게 좋은 편이 많답니다. 여기서부터는 컨덱을 상대하시면서 신경 쓰셔야 하는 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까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덱은 컨덱 미러가 진짜 알짜배기입니다. 알려드리고 싶은 게 정말 많거든요. 멀리건은 상대에 따라서 다 다르게 짚고 가셔야 하지만 죽기만큼은 어떤 덱을 상대하시면서도 1순위로 찾아주세요. 죽기 타이밍이 빠르면 빠를수록 덱 파워가 상승하는 덱 종류이기 때문에 선공이라도 죽기를 들고 가는 경우가 많답니다. 컨덱을 상대하실 때의 멀리건을 쉽게 요약해보자면 카운터 카드를 들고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드루이드를 상대하실 때에는 도발두루를 위해 변이와 외눈깨비를, 말리두루인 경우는 세계수의 가지를 카운터 치기 위한 수액과 외눈깨비를 1순위로 짚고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짜크기나 큐브흑마를 상대하실 때에는 빠른 산악거인을 저지하기 위한 부두인형과 변이와 마나리를 위한 수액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키카드나 초반에 게임을 터트릴 수 있는 메인 카드들을 카운터 친다는 식으로 멀리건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 덱은 일반적으로는 압도적인 광역기의 양과 카운터 카드로 상대방의 뒷심을 제거한 뒤 죽기 변신을 통해서 물종으로 서서히 필드를 압박해주면서 승리하는 게 플랜입니다. 이 부분은 직접 해보시면 금방 체득을 하실 테니 설명드릴 건 많이 없지만 주의하셔야 할 매치업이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컨법 미러전, 생각보다 많이 만나게 되실 매치업인데요. 이 매치업은 우선 드로우를 극도로 자제하셔야 합니다. 필드를 깔고 광역기로 없애고 하는 것을 반복하다가 마지막에 뒷심 한 끗 차이로 승패가 결정나기 때문에 거의 모든 판들이 탈진전을 전제로 하고 진행이 됩니다. 까마귀와 사티로스는 없는 카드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정도로 드로우는 정말 보시면 안됩니다. 그것을 제외하고는 서로 죽기 변신 후에 상대방에게 물정각을 주지 않도록 하수인들의 체력을 관리해주면서 상대방의 뒷심이 무엇이 남았는지 생각하면서 그것들을 대비하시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보세요. 개인적인 팁으로는 컨법 미러전에서는 상대방의 광역기가 다 빠지고 나서 마지막 피니시를 알라나로 하시는 게 강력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두억시니 주술사. 컨트롤 법사는 속도가 느린 덱이기 때문에 몇 안되는 어려운 상성 중 하나입니다. 이 덱을 상대하실 때에는 핸드를 극단적으로 들고 가셔야 합니다. 죽기, 알라나, 리치왕을 1순위로 찾아보도록 합시다. 정상적으로 흘러간다면 이길 가능성이 워낙 희박한 매치업이기 때문에 리치왕의 죽손 변수나 빠른 알라나를 통한 명치 압박으로 이겨야 한답니다. 만약 이게 실패한다면 버티면서 상대방 두억시니의 발동 순서가 꼬이는 것을 기대해보세요.
두억 신의를 이기기 위해서는 도박수를 던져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세 번째로는 미라클 도적. 미라클 도적을 상대하실 때 가장 조심하셔야 하는 것은 리로이 킬각입니다. 잘 막다가도 체력이 15쯤 되면 리로이 냉혈 그밥 콤보 등으로 허무하게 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도적을 상대하실 때에는 상대방이 항상 10에서 15딜 정도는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하시고 체력을 조금 여유 있는 상태로 유지하시는 게 안전하답니다. 후반에 죽기 변신하면 무조건 비비고 이기니까 초반에 무리를 해서라도 꼼꼼하게 필드를 정리해주는 습관을 길러봅시다. 마지막으로 자연화를 사용하는 드루이드를 상대하실 때 상대방이 자연화를 통해서 핸판을 노릴 가능성이 정말 높기 때문에 핸드 관리가 가능한 상황이라면 7장 이하로 핸드를 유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빠른 왼눈깨비가 가장 좋긴 하지만 언제나 핸드 잡힌다는 보장은 없으니까요. 컨트롤 법사를 능숙하게 다루게 되신다면 많은 판들을 승리로 장식하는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만약 돌리시다가 모르겠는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자유롭게 질문해주세요. 매일 트위치에서 하스 방송하고 있으며 매주 주말에 1대1 관전 강의 컨텐츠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밑에 댓글에 남겨놓도록 할게요. 자, 이번 하스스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Like a big hailstorm.